파란 점 해결했고 빨간 점 해결했어요.
빨간 점.
그럼 이제 무슨 색깔이 남았을까요?
빨간, 파랑 다음엔 노랑이죠.
노란 점.
<laughs> 신호등.
피지샘 모반이라는 게 있어요.
피지샘 모반.
네, 머리카락 옆에 우리 기름 주머니가 있죠.
네.
그게 점처럼 뭉쳐 있어요. 머리 같은데 노랗게 점처럼 보여요.
근데 알고 보면 그건 피지인 거예요?
네, 피지 덩어리가 뭉쳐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보일 정도면 엄청 많이 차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 2cm, 3cm 되는 게 머리도 없이 여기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보고 엄마들은 아, 왜 애기 지루성 피부인가?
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지루성 피부염 튀어나오는 각질인데요. 얘는 맨들맨들하게 거기가 머리도 없는 상태에서 노랗게 보여요. 그래서 노란 점이라고 알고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오. 머리에만 생겨요?
네, 머리가 아무래도 머리카락이 많기 때문에 피지샘도 많아서 머리에 많이, 얼굴에도 이렇게 여기 쪽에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노란 점이 있어요.
아니면 아, 머리에만? 그럼 머리숱이 많은 아기들이 혹시 피지샘 모반이 더 많이 생겨요?
그렇진 않아요. 이 경우는 보통은 막 또 놀라서 오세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답은 정해져 있어요. 사춘기가 되면 저희가 수술적으로 제거를 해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잠시만요. 그 애기는 사춘기가 되기 전까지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냥 솔직히 사춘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수술을 견딜 수 있을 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가 머리가 안 나잖아요. 소위 말하는 땜빵처럼 보여요.
네.
그러니까 웬만한 머리카락 길러서 좀 버티고요. 예전에는 그 피지샘 모반에서 얘도 암이 생길 수 있다라는 또 한 줄이 있었어요, 교과서에.
어.
그래서 사춘기 이후에 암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제거하는 게 좋겠다라고 쓰여 있으니까 사춘기 때 이걸 떼는 게 좋고, 또 미용적으로도 그렇잖아요. 땜빵이 있으니까 제거를 하는데, 항상 얘기 드리지만 이거는 성형수술이 아니고 이게 그냥 보험 되는 수술이니까 가까운 대학병원은 꼭 가라고 오늘 그 귀여운 아가 엄마한테 한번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음. 음. 알겠어.
그러면 자, 빨간 점, 노란 점, 파란 점, 점 하나 남았네요.
네. 또 남았어요?
흰 점
근데 점이 힐 수가 있어요?
있죠. 탈색반. 백반증이라고 놀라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뭐 3개월, 4개월 된 애들이 있는데 이게 솔직히 정말 할 게 없어요. 너무 슬프죠. 그러니까 치료 방법이 없어요, 저희한테도.
음. 그 원인은 밝혀진 건 없는 거고요.
그냥 만들다가 거기만 없은 거예요.
그럼 그건 그냥 평생 그렇게 흰색 점으로 살아야 돼요?
네. 그래서 나중에 그러니까 이제 수술적인 방법으로 그거야말로 조금씩 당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그동안에 아기 어렸을 때는 여기다 camouflage 화장법을 하거나, 네, 아니면 문신을 하거나 이식술을 하거나 이런 방법들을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너무 어려서.
음. 아기한테도 할 수 있어요? 아, 다른
그래서 우선은 백반증은 저희가 우드등이라는 걸 대보면 이게 되게 명확하게 차이가 구분이 되는데, 네, 그리고 탈색반은 조금 색깔이 달라요.
아, 바로 진단이 나오는군요.
근데 두 개는 백반증은 염증 반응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여기가 염증 반응 완화하는 연고를 바르면 조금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왜냐하면 색소세포가 일시적으로 죽었던 거기 때문에 살리면 되는 건데 얘는 애저녁이 없어요.
네네. 네네.
살릴 게 없네.
살릴 게 없어요. 그래서 너무 얘가 하얀 점은 저희도 말씀드리고 조금 표정 관리가 저도 좀 힘들어요.
아,
요거에 대한 거는 저희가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점들이 제가 뭐 빨간 점, 파란 점, 노란 점, 흰 점, 색깔별로 점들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각각의 점의 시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커서라고 얘기를 드리고, 절대 여러 번 또 강조하지만 엄마의 욕심에 의해서 어머 보기 싫어서 빼러 왔어요 라고 6개월짜리를 안고 오시면 안 돼요. 네.
그건 안 해줍니다.
네. 그다음에 여기서 오늘 빠졌던 커피색 반점, 그거는 저번에도 한번 했지만 시간 지나면 좀 좋아지니까 그거 그냥 좀 지켜보시는 것도 되게 권유드리고요.
<laughs> 네, 맞아요.
애기한테 흑색종 생길 가능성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모든 점을 가지고 하루 종일 이 아이를 쳐다보면서 희한하게요, 점을 쳐다보잖아요. 그러면 매일매일 커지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laughs>
쳐다보실 때는 자랑 같이 쳐다보세요. 정말 쳐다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자를 같이 대놓고 쳐다보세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안 커지는 게 보여지실 거고요. 물론 그런 자를 댔는데 커졌다. 언니에게 오세요. 점을 정해드리겠습니다.
피부점 봐드립니다.
피부 점 봐드립니다를 해드리고, 대신 제가 정해드리면 그대로 따라주셔야 돼요. 네, 더 이상의 의견은 없습니다. 점 봐드리는 언니 찾아오세요.
복비 얼마예요?
<laughs> 진료비죠. 뭐. <laughs>